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밑이 두 문자 이상으로 된 지수의 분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n이 자연수일 때 ab의 n제곱이라고 한다면요. 자, 여기 ab의 괄호가 쳐 있고 밖에 n이 있기 때문에 이 n제곱이 a에도 b에도 둘 다 n제곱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a의 n제곱, b의 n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a의 b의 n제곱이라는 것은 ab를 n번 곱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도 n번 곱해지고 b도 n번 곱해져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a의 n제곱, b의 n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공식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우리 여기서 수를 이용해서 직접 보도록 할게요. 자, ab의 5제곱이라고 한다면 a의 5제곱, b의 5제곱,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둘 다 5제곱을 해주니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a의 2제곱과 b의 5제곱에 밖에 6제곱, 자, 이런 식으로 있다면 우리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잠깐만요. A의 2제곱에 5제곱, 우리 이거 어떻게 계산했었죠? 자, 여기 바깥에 거하고 안에 거 두 개를 곱했죠? A의 2, 5는 10제곱, 자, 이런 식으로 구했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6제곱에 여기다도 A에도 B에도 해주니까요. A의 2제곱에 6제곱해서 2, 6, 12제곱이 되고요. B의 5제곱에 6제곱해서 5, 6에 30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참고로 음수의 거듭제곱은 부호에 주의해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A의 5제곱이다 라고 한다면요. 그냥 A의 5제곱이 아니고요. 자, 음수잖아요. 5제곱이 여기에도 여기에도 5제곱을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5제곱, 홀수번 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해서 답은 마이너스 a의 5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a의 10제곱이다 한다면, 자, 10제곱을 여기, 여기 해주니까 마이너스를 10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a의 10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해서 마이너스하고 짝수 제곱이라면 플러스가 되고요. 마이너스하고 홀수 제곱이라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까지 유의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